안녕하십니까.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듬뿍 담아드리고 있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레키 블랙 시리즈 fx 카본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두 개 <clears throat> 한 세트로 들어있고, 여기 보면 플러스 팩이라고 되어 있고, 한쪽에는 이렇게 매달려 있고 반대편은 케이스 안에 여기 들어있는데, 플러스 팩은 뭐를 플러스 팩이라 하냐면은 구성품이 세 가지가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검정 고무마개 촉마개입니다. 촉에 끼우는 마개 두 개가 있고, 카라비너, 레키 카라비너 한 개, 벌크로 타이 스틱 두 개 묶는 거 따로따로 묶는 벌크로 타이 두 개 이렇게 들어있는 구성품이 세 가지가 있는 게 플러스 팩이라고 하시고, 여기에 한 개가 들어있고 반대편 한 개 들어있는데, 여기 플러스 팩이라 되어 있고, 플러스 팩 구성품이 있는 거는 43만 5천원, 택 가격이 43만 5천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43만 5천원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34만 8천원 되는데, 이 구성품 세 가지를 빼면은 42만원에 33만 6천원이 됩니다. 그 구성품은 세 가지가 필요하신 분은 있는 걸 사용하는 게 구매하시는 게 낫고, 필요 없는 분은 요 12,000원 차이 나는데 만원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되죠. 빼고 사용하시는 게 맞다. 근데 합리적으로 하는 거는 따로 살 때 4만원, 5만원 나오니까 만원을 부담하면 3만원 정도 싸니까 있는 걸 구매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접은 길이는 40cm가 나오고 무게는 228g 나오고 full carbon으로, all carbon으로 되어 있다. CLD 잠금 장치 이 부분이죠. <coughs> Core locking device 이 부분인데, 자, 결합 방법은요, 여기 40cm입니다. 이렇게 한 상태, 기본적으로 늘어뜨린 상태로, 두 번째는요 CLD 잠금장치 락을 완전히 제낀 상태에서 쭉 당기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당겨서 락이 걸리면 파란 색깔이 나오고 해체가 되면 여기서 안으로 당기 들어가게 됩니다. 당기 들어가면 여기 빠지게 돼 있죠. 자, 이렇게 락이 걸린 상태에서 길이는 본인이 원하는 길이에서 잠가주면 되는데, 길이는 팔 각도가 평지에 90도가 되는 게 최적화된 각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각도는 90도가 되도록 해서 사용하는 최적화된 상태고, 여기에 정품 인증 홀로그램이 여기 붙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 홀로그램이 떨어져 나가게 되면은 AS 불가하니까 여기에 스카치 테이프를 한번 감아서 사용하기를 권장한다 하는 거예요. 보시면은 고무마개가 여기 투명 고무마개 있고 바스켓이 꼽혀 있는 상태에 8도 흰 그립을 쓰고 있습니다.
아르곤 에어 그립에 8도 휘 있단 말입니다. 8도 휘 아르곤 에어 그립의 그립감이 엄청 뛰어나다 하는 게고, 헤드 부분에도 실리콘 처리가 돼 접지가 잘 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스트랩끈은 스킨 스트랩 천을에서 엄청 질기고 <coughs> 부드러운 천을 쓰고 있다. 4.0 스킨 스트랩 4.0을 쓰고 있다. 폴대 두께는 14mm와 16mm, 밑에 세 칸은 14mm가 되고 손잡이 부분은 16mm 되어 있다 하는 거고, 무게는 228g. 엄청 편리하고 가볍게 레키 스틱 중에 최상위급 등급으로 블랙 시리즈 fx 카본, 가장 많이 쓰는 제품은 아니지만 고급스럽게 많이 쓰는 상품, 최적화된 산행, 가볍게 알루미늄 폴로 제작된 스틱입니다. 잘 보시고 구매하실 때는 이렇게 최적화된 스틱을 구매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산행을 즐기시면 된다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 실판매 가격은 플러스 100 구성품 있는 거는 34만 8천원, 구성품을 빼면 33만 6천원 됩니다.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와 함께 행운의 시간을 듬뿍 담아드리고 있으니까 건강한 산행, 행복한 산행, 스틱코리아와 함께 행운의 시간을 듬뿍 담아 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